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주식 투자하면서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하고 언제까지 보유해야 큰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 저만의 투자 전략을 만들었는데요. 단타하지 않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잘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그 매매 동향을 한번 보시면요. 코스피에서 외국인은 오늘도 오천백억, 오천백육억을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금융투자도 삼천오백삼십일억을 매도했습니다. 외국인과 이 금융투자의 매도로 인해서 코스피는 사 점 팔육 퍼센트 급락한 천오백구십일 포인트로 마감했는데요. 오늘 드디어 천육백 포인트를 깨버렸습니다. 자, 이 코스피 육십 분 봉을 한번 보시면요. 오전부터 오후까지는 별 무리 없이 지금 옆으로 횡보를 하다가 오후 두 시부터 미국 선물이 하락으로 하면서 매물이 급격하게 나오면서 종가가 최저점으로 끝나버린 것입니다. 이게 오늘 급락의 영향은 미국 선물에 또 다시 한번 하락하면서 이렇게 깼는데요. 지금 매매 동향을 보시면 이 연기금이 원래 어제까지 엄청 많이 사줬거든요. 근데 오늘은 사백칠십억 순매도를 했고요. 오늘 매수한 거는 개인이 구천억 넘게 구천백삼십육억을 매수했고, 그 다음에 기타 법인이 천육십칠억을 매수했습니다. 이 개인이 이렇게 많이 매수해봐야 지수를 방어하는 데는 역부족입니다. 자, 오늘 매매 동향을, 외국인들 매매 동향을 한번 보시면요. 오늘, 오늘 현황 보시겠습니다. 그동안 외국인은 계속해서 순매도 일 위가 삼성전자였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에스케이하이닉스 제일 많이 팔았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천억 넘게 팔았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하고 삼성전자 우선들은 삼 위하고 사 위였습니다. 이게 오늘 외국인들의 수급 변화를 나타내주는 단서라고 보여지는데요. 내일과 내일 모레 외국인들의 수급 변화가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 시총 이 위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구 퍼센트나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시총 이 위가 마이너스 구 퍼센트를 급락하다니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데요. 최근 급락으로 인해서 코스피는 여기 지금 일월 이십일 고점 대비해서요, 무려 삼십 퍼센트가 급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 보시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십칠 점 삼구 퍼센트 급락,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삼십일 퍼센트가 급락을 했습니다. 단기에 너무 낙폭이 과해서 하락할 만큼 하락했다고 보는데 시장은 어떻게 반응을 할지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 미국 증시를 한번 보시면요. 나스닥이 장 초반에 오 점 구 퍼센트 급락으로 시작했지만 지금 그 시가 대비해서 양봉이 나오면서 지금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지금 보시면 지금 삼 점 팔 퍼센트, 삼 점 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지금 시가에는 칠 점 육 퍼센트 급락을 하다가 지금은 사 퍼센트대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코스닥인데요. 코스닥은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양매도하면서 무려 마이너스 오 점 칠오 퍼센트가 급락으로 마감했는데요. 코스닥도 이월 십칠일 고점 대비해서 무려 이십구 퍼센트가 급락한 상황입니다. 원달러 환율의 경우에는 다행히 오늘 지수는 급락했지만 원달러 환율은 어제 고점을 넘어서지는 않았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지금은 글로벌 국가들의 금리 인하도 양적 완화도 약발이 먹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지금 미국의 공포지수 월봉을 한번 보시면요. 이게 공포지수입니다. 공포지수 보시면 지금의 이렇게 그 급등 상황이 지금 여기 있죠. 이게 이천팔 년 시월달 리먼 브라더스 사태와 비슷한 위치에 있습니다. 이천팔 년에 주식 투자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리먼 브라더스로 인한 급락으로 인해 엄청난 공포를 느끼셨을 텐데요. 지금 시장 상황이 리먼 사태와 비슷한 위치에 있는 걸 보면 그만큼 시장 참여자들의 공포가 극에 달하고 있는 다는 상황입니다. 지금 아시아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잠잠해진 상황인데요. 하지만 유럽과 미국을 중심으로 확진자가 급속도로 늘어나면서 공포에 질린 투자자들이 머니마켓 펀드, 즉 엠엠에프를 중심으로 대규모 펀드 환매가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패닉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 것인데요. 계속되는 패닉 상태를 막기 위해서 미국 연준이 과거 금융위기 때 시행했던 특정 기업과 금융기관에 직접 유동성을 지원하는 이례적인 조치를 꺼냈습니다. 여기에 과거에 사례가 없었던 회사채 매입까지 추진할지에 대해서는 아직 미정인데요. 세금으로 부실 기업을 메꿔주는 조치라서 특정 기업이나 산업에 대한 특혜 논란을 피하기 어려워서 회사채 매입의 실행 여부는 불투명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월봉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주봉 차트를 보시면 삼성전자가 이천십육 년 이월부터 지금 상승을 하고 있죠. 보시면 이 추세선을 한번 그어보면요. 이 상승 추세, 여기서 상승 시작해서 여기 찍고 여기 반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내려와서 또 찍고 반등, 그 다음에 내려와서 또 반등 해서 상승하다가 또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 지금 이 지점들, 이 지점들이 바로 이 상승 추세 하단까지 내려왔던 지점들인데요. 지금 내려온 상태입니다. 때문에 단기에 낙폭이 너무 과했기 때문에 지금 상승 추세 하단까지 내려와서 이제는 이 하락을 멈추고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보시면, 자, 보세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때가 이천십육 년 오월달, 오월달부터 상승했습니다. 이때부터. 그래서 하이닉스도 여기에서 저점을 잡고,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 저점을 잡고 이렇게 반등을 했죠. 그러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또 급락하면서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보시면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하고 비슷하게 추세 하단까지 내려오면 이렇게 반등을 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게 추세 하단까지 내려온 상황이라서 여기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글로벌 증시가 급락하면서 투자 심리가 매우 악화되고 있지만 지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하락할 만큼 하락했다고 보여집니다. 여기에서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제는 반등이 나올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이 급락으로 인해서 많이 힘드실 텐데요. 지금은 힘들지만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몇 개월 후에 주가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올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긍정의 힘을 믿고 실적의 힘을 믿고 힘든 장 꼭 버텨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늘 주식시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